안녕하세요. 모세의 한국유학의 모세입니다. 오늘 주제는 장가끔에 대해 하기 전에 한국 과자를 먹어볼 거예요.
갑자기요?
이거 바로 먹을 건데?
어, 이거 뒷광고야?
아, 광고라니 불하다. 어? 우리나라 정성기업 살는 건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앞 광고지. 자, 그럼 가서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Yes. 근데 이게 한국 과자?
강정이라고 한국 과자야.
강정 한국 과자?
어, 강정이 한국 전통 과자인데 그 차례상이나 제사상 같은데 올라가는 한국 전통 과자.
근데 진짜 바삭바삭하다.
맛있어?
하나 먹어볼래?
맞아. 되게 고소하고 바삭바삭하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자연의 건강한 곡물을 담아내다. 무방부제, 무설탕, 영양수제 간식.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이게 방부제가 유통기한 알지? 그 유통기한 길게 하려고 넣는 건데 넣으면 몸에 안 좋아. 그래서 그거 없다는 거야.
아, preservation free. 그게 없다고?
음.
몸이 좋은 거 좋지. 좋아, 좋아.
이게 약간 고소하고 바삭바삭한 맛에 먹는 거거든? 근데 외국인들은 이런 과자가 있나?
없지. 응? 르완다도 없고, 외국인 입장에서는 뭔가 맛을 새롭고 그 다음에 바삭바삭하고,
음, 음.
근데 뭔가 나랑 잘 맞아.
어, 그래?
왜냐면 조금 달콤하고 많이 아니지만 그 정도는 원래 제가 초딩 입맛이라서.
음.
<laughs>
자, 모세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이거 뭔데?
이게 율무강정인데 약간 율무차 알지? 그거랑 비슷한 맛인가 봐.
아, 율무 맛인가 보다. 한번 먹어보자.
어때?
이것도 바삭바삭한데 조금 거기 팝콘 같은데? 조금?
그래? 어,
약간 달콤한 팝콘 같은데?
팝콘 같다고? 나도 한번 줘봐.
<laughs>
근데 바삭바삭하네. 강정 제일 중요한 게 바삭바삭한 거야.
근데 너무 바삭바삭하다. 완전 딱콩 같아.
그 우리나라 전통시장이나 그런 거 가면은 이런 거 팔아. 안 먹어봤어?
아니, 데려가줘야 알지. 응?
나도 혼자 가서 그 막 사면은 사람들이 자네 부모님은 한국인인가? 이런다니까?
아, 벌써 따먹었다? <laughs> 아, 조금만 또 주시지. 리뷰 또 하게.
맛있어?
나는 코리안 스타일 좋아해.
그러면은 홍보 한번 해.
홍보? 아, 맞다. 홍보하고 있었지? 자, 여러분, 이거 한국 과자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죠? 이거 제 입맛에 잘 맞네요. 바삭바삭하고 무방부제 무설탕이라고 해서 몸이도 좋은 것 같아요. 자세한 상황을 아래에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브라더, 이젠 충분하지?
아니, 우리 5분 채워야 돼.
아, 진짜? 알겠어. 여러분, 별땅 한과는 오메가3, 불포화지방, 리놀산이 풍부해서 누구나 즐길 수 있고 한 입에 먹는 웰빙 수제, 강정으로 별땅 한과만의 노하우를 통해 여름철에도 눅눅하지 않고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먹기도 편한 한입 강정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한국 과자에 대해서 리뷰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한국에 온 지 꽤 되었지만 한국 과자를 처음 먹어봤어요. 그래서 좀 신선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 외국인 친구들한테도 조금 try 해보라고 말하고 싶어요. <laughs> 그럼 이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브라더 5분 됐어?
어, 됐어, 됐어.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도 봐요. 안녕!
모세 뭐 봐?
나? 그 아까 강정 시키게.
별당한가?
아까 먹어보니까 맛있던데? 일단 몇 개 사보려고 해.
응. 음.
아, 뭐야, 찍고 있었어?
음.
아, 찍지 마.